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모든 사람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 딸은 예언을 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종들에게까지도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나의 영을 부어주겠다. 그날에 내가 하늘과 땅에 징조를 나타내겠다. 피와 불과 연기구름이 나타나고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붉어질 것이다. 끔찍스럽고 크나큰 주의 날이 오기 전에 그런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불러 구원을 호소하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을 것이다. 시온산, 곧 예루살렘 안에는 피하여 살아남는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부르신 사람이 살아남아 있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멘. 종말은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주제입니다. 종말론을 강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공포심에 의존한 신앙이 자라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종말론의 일부입니다. 성경이 선포하는 종말론은 공포의 신앙이 아니라 희망의 신앙입니다.
종말의 때는 눈물 흘리던 이가 웃게 되는 때, 억압받던 이가 해방되는 때, 다투던 이들이 화해하는 때, 악이 심판받고 정의가 바로 서는 때입니다. 즉, 성경적 종말은 악과 어두움의 종말이요, 선과 아름다움의 시작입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성경적인 종말신앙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시는 황인숙 시인의 한밤의 어른들입니다. 내 옆자리에 앉은 꽃송이가 껌을 짝짝 씹고 있다. 소화가 되지 않는 얼굴을 한 꽃이다. 어째 시큰한 냄새를 풍기는 버스는 경기도로 내달리고 보이지 않지만 휘영청 달이 뒤를 쫓고 있을 것이다. 차창에 드문드문 비치는 몇 송이 꽃은 자기 집으로 가는 것이겠지. 나는 반기지 않는 친구 집에 가는 중이다. 오늘은 닷새 추석 연휴가 하루 남은 날. 거기서 만나기로 한 다른 친구는 필경 이미 가 있을 것이다. 그는 어제도 다녀왔다지. 이삿날 잃어버린 친구의 고양이를 찾아다니러. 애달아 동동거리는 그 마음에 정작 고양이를 잃어버린 친구는 착잡한 얼굴로 차갑게 중얼거렸다지. 너희는 참 이상한 세계에 사는구나. 몹시 속상해도 고양이는 잃을 수도 있는 것인 세계의 주민과 이상한 세계의 주민이 어쩌다 친구가 되어 자정에 만나네. 피곤하고 시든 얼굴로 통근버스에서 졸고 있어도 당신은 꽃입니다. 고양이를 좋아하든 강아지를 좋아하든 당신은 꽃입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당신은 꽃입니다. 자신의 아름다움을 잊지 마세요.